여기부터 시작합시다. 시장이 정신과 전문의에게 진단 의뢰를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다른 정신과 전문의 또는 아유 말이 길던데 준하는 사람들이 진단 신청을 해야 되죠. 맞아요? 틀려요? 맞지 뭐. 그래서 그걸 누가 했어? 진단 신청을 누가 했어요? 성남보건소 산하 정신보건센터에서 진단 신청을 하였다. 이렇게 되었죠? 이게 사실관계죠? 맞아요? 틀려요? 맞지 뭐. <clears throat> 그러면 이놈의 정신보건센터는 어떻게 진단 신청을 할 수 있었나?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정신보건법, 구정신보건법 25조 1항에 따르면 발견해야 진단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맞죠? 발견이란 글자가 나오죠? 그러면 정신보건센터는 어떻게 발견할 수 있었나? 이 비밀부터, 이 궁금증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보건센터가 맨날 성남 시내를 돌아다니나? 누군가가, 그죠? 정신질환 의심자의 이상한 엽기적인 행동들을 먼저 발견하고 신고해야, 상고가 아니고 신고해야 알 거 아니요. 상식적인 당연한 추론이죠. 신고해야 알 거 아닙니까? 센터 담당자가 정신질환 의심자 발견하려고 하루 종일 성남시를 돌아다녀? 그죠? <laughs> 말이 안 되잖아. 누가 신고해줘야지. 신고를 누가 했을까? 이재명 및 여러 사람들이 했겠지. 이걸 뭐 안 봐도 비디오지. 왜? 친형이고 친형의 100회에 가까운 온갖 난동을 직접 목격하거나 보고받거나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맞아요? 틀려요? 신고 최적임자야. 피해자가 신고하는 거지. 피해자들이 신고하는 거죠. 가까이에서 직접 목격한 사람들. 딴 사람들이 신고하나? 가장 많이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 신고하는 거지. 그럼 이 신고는 목격자로서의 신고지. 그죠? 시장으로서의 근거, 법적 근거 없는 직권남용이요? 아니요? 아니지. 아닌 것이죠. 당연하죠. 그냥 피해자와 목격자로서의 신고야. 제일 잘하는 사람이 친동생이니까. 하여간에 그래서 25조 1항에 따르면 진단 신청을 할 수 있다. 누가? 전문의가.
법조문, 그래서 법조문으로만 보면 할 수 있어요? 안 할 수 있어요? 둘 다 돼. 안 할 수 있다도 되는 거야. 법조문에 전문의가 해야 한다. 진단 신청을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진단 신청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할 수 있다로 되어 있어요. 할 수 있다. 그죠? 그 말은 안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야. 그죠? 그럼 안 할 수 있다. 안 해도 된다. 고 되어 있다고 계속 안 하면 우리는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의무사항이 아니니까 안 해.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냐면 성남시를 온 데를 휘젓고 다니면서 온갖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정신질환 의심자를 발견하고도 법적인 의미에서 25조 1항의 발견을 하고도 진단 신청을 안 하는 사람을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고 판단해야 돼요? 이런 사람. 공적 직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봐야죠. 피해를 방치하는 거잖아. 문제를 보고도 아무 행동을 안 하잖아. 법조문에 의무사항이 아니라고 해서. 해도 적법하고 안 해도 적법한데 방관자죠. 응? 여기서 이제 시장으로서의 이재명 이야기를 해야죠. 맞죠? 부하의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의 담당자의 공적 직무 행위를 관찰하는 거야. 공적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지 않음을 확인했으니 어떻게 해야 돼요? 성실히 수행하라. 이거는 수행하는 것이 법에 맞다. 법의 취지에. 요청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요청하는 거야. 둘 다 법적 권리에 따른 행위야. 아, 내가 왜 반말이야? 행위죠. 법적인 형식 논리로만 따지면 보건소장의 개김도 적법한 행위고 시장으로서의 이재명이 성실히 수행하라라고 요청하는 것도 적법한 행위예요. 두 적법한 행위의 갈등이야. 맞아요? 틀려요? 맞아. 응? 이런 얘기 오가는데 뭐 좋게 얘기 오가겠어요? 개기는 거지. 설사 이 과정에서 촉구나 압박이 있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회사의 규칙을 안 따르는 직원들을 두고 있는 사장님이라면 어떻게 해요? 회사에서 하라는 일을 지멋대로 안 해. <laughs> 여러분이 사장인데 부장이. 응? 회사 취업 규칙에 따른 적법한 지시를 이행을 안 해. 법에 이게 직권남용이 아니라 권한의 실행에 이게 법적으로 맞다고요. 응? 직권남용이란 불법한 지시에 대해서 쓰는 말이죠. 그죠? 적법한 업무 지시는 직권남용이 될 수가 없죠. 당연한 법적 상식이야 라는 거죠. 왜 자꾸 반말로 해? 화가 나니까 그런가? 하여간 동법 25조 2항에 따르면 진단 신청을 아니 하여간 그 얘기하기 전에 하여간 그래서인지 안 그래서인지 나는 몰라요. 보건소장하고 시장 사이에 구체적으로 정확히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오갔는지 난 몰라요. 하여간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나는 모르지만 하여간 진단 신청이라는 사건이 벌어진 겁니까? 안 벌어진 겁니까? 하여간의 진단 신청은 발생한 사건이에요. 맞죠? 팩트입니다. 그죠? 그래서 동법 25조 2항에 따르면 진단 신청을 받으면 자동문이라 그랬죠? 즉시 진단 의뢰를 해야 됩니다. 맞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동이야. 진단 신청 받고 진단 의뢰를 안 하면 시장의 뭐가 되죠? 법 위반이 되는 것이. 그렇죠? 25조 2항에 따라서. 그래서 이재명은 뭘 했다? 시장으로서의 이재명은 진단 의뢰를 했다. 예, 직무유기가 되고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몇 군데 했냐 하면 두 군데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신질환 의심자가 제 발로 의사 앞에 올리는 만무함으로 이 시장이 한 진단 의뢰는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비대면 진단 의뢰일 수밖에 없죠. 너무 쉽잖아요. 자, 법에 따라서 <clears throat> 진단 의뢰를 했어요. 그 진단 의뢰의 내용은 무슨 진단 의뢰? 비대면 진단 의뢰일 수밖에 없는 거죠. 대면 진단의 특수성이 있죠. 진단이라고 다 같은 진단인가? 이게 뭔가? 대면 진단의 특수성이 뭔가? 강제 구인이 없이는 대면 진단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맞죠? 여기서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일의 용이함이 없는 거죠. 여기서부터 일이 꼬이는 거야.
이게 쉬운 일이 아니다는 거죠. 당연히도. 근데 하여간 법 조문에 따르면 여기까지 추진하라고 되어 있다는 거죠. 동법 25조 2항을 보면 왜? 진단 의뢰를 하여야 한다 고 되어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자, 진단 의뢰를 했어. 비대면 진단이 실행되었어. 비대면 진단 결과가 이 사람 대면 진단 필요한데 라고 나와버렸어. 그러면 진단이라는 것 안에 비대면 진단과 대면 진단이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후속 절차를 밟는 것까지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 문구 안에 진단 의뢰를 하여야 한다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 뭐. 그죠? 여기서 딜레마와 문제가 생기는 거야. 딜레마라기보다는 이 애로사항이 생기는 거지. 자, 그래서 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을 마무리를 하려고 이를 대면 진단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어찌 돼버렸어요? 애로가 제대로 터져버렸지. 그죠? 보건소장의 지시를 거부하는 사태가 지속적으로 벌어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약하면 비대면 진단 결과가 나왔는데 이 결과에 따른 필연적인 행정 속행을 해야 되는데 행정 실무자가 하지 않고 이의 이행 요청을 거부한 거죠. 난감하지. 이 사태를 요약하는 두 글자는 난감. 도지사는 아니, 시장은 적법한 행정 지시를 했는데 이거를 거부하는 거부자, 실무자, 담당자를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이거죠. 계속적으로 행정 지시를 내려야죠. 당연히. 근데 그래도 계속 거부한다. 헐, 난감하다. <laughs> 보건소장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겠죠. 그런 난감한 상태가 지속되다가, 그죠? 이재명 시장은 결국 이 당사자가 친형이라는 문제, 요거 하나 하고, 새누리당, 당시 새누리당의 정치적 공격 기미, 정치 문제화를 고려하여 후속 조치, 즉 대면 진단, 이게 사실상 입원 진단으로 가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라는 행정 속행을 뭐하였다? 뿅뿅에 들어갈 말은 실제 벌어진 일은 중단한 거죠. 포기한 거죠. 여기까지 한치도 사실과 어긋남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재선 씨는 2년이 더 지난 2014년 11월에 전혀 다른 발단과 가정내 폭행이죠. 전혀 다른 경로로 가정내 폭력 사태 때문에 그의 아내와 딸에 의해 경남 소재 국립부곡병원에 강제 입원되었다. 이게 사실이잖아. 따라서 이 당시에 강제 입원이 없었던 거죠. 정리 다 끝났죠? 이러한 과정을 종합하면 여러분이 안심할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찰과 KBS의 대면 진단 누락과 강제 입원 주장은 사실 이놈 새끼들 사실 무근의 가짜뉴스 생성 및 배포 행위에 해당한다고 볼 것이다. 그죠? 실제 사건은 뭡니까? 비대면 진단에서 대면 진단으로 이어져야 할 동법 25조 2항의 의무 속행을 다하지 못하였던 게 실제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2012년 당시에 강제 입원이든 뭐 입원 진단이든 이런 사실 자체가 발생하지 않았으므로 대면 진단 누락이라는 것은 강제 입원 사실을 전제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어처구니 없는 가짜 뉴스에 해당한다. 당연한 논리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짜 뉴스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직권남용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시장의 적법한 의무 이행을 다 끝나갑니다. 이제 위한 행정조치를 담당자가 거부한 것이죠. 직권남용을 누가 했어요? 그러면 직권남용은 누가 했습니까? 시장이 아니라 보건소장이 한 거죠. 그죠? 시장의 법적 권한과 보건소장의 법적 권한이 부딪힌 겁니다. 담당자로서의 권한을 과도하게 행사하면서 명령권자의 지시를 거부하는 직원을 보통 우리가 회사 사장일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그 공적 직위에 합당한 인물로 간주하여 혹은 인정하여 놔두는 것, 그 자리에 그대로 놔두는 것이 행정수장으로서의 뭐에 해당해요? 행정수장으로서의 놔두면 인심 좋은 시장님으로 잘한 행위로 역사에 기록될 수 있나요? 놔두는 거는 시장의 또 다른 근무 태만이에요. 그 공적 직위에 합당하지 않은 인물임이 판명되고 판단되었는데 그대로 놔두는 것은 근무 태만입니다. 임무 방기예요. 그렇죠?
실제 보건소장의 전보 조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우연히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것과 관련된 건지 자세한 내막은 알 필요도 없죠. 이러한 논리와 상황으로 볼 때 시장의 직권남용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는 거죠. 거의 뭐 판결문이야, 판사 판결문 제가 쓰는 게. 그죠? 자, 이제 100만 번 양보를 합니다. 100만 번, 1000만 번 양보해서 검찰이 이것을 직권남용으로 규정하고 간주하고 법원조차 직권남용으로 판단한들 이는 선거법과 전혀 무관하다. 안 그래요? 자, 100만 번입니다. 100번도 아니고 100만 번 양보해서 검찰 법원까지 가서 직권남용으로 판결이 난다 쳐. 그냥 가정이니까. 그런들 그게 선거법과 무슨 관계가 있어요? 시장 시절의 직권남용에 대하여 도지사의 직위를 문제 삼을 수 있나? 문제 삼을 수 없지. 그렇죠. 선거법과 공직선거법과 전혀 무관한 일입니다. 그런데 바미당이 혹은 경찰이, 분당경찰서가 혹시 또한 이에 대해 혹시 선거법과 연관지어 직권남용을 하지 않았다라는 허위사실 유포를 했다. 응? 그러면 이렇게 엮으면 이거는 선거 당시에 직권남용 여부가 사실과 불사실로 판명된 상태가 아니죠. 그죠? 선거 당시에 각각의 주관 해석이 다른 거잖아. 그죠? 사실과 비사실로 판명된 상태가 아니에요. 학력과 관련된 거짓말은 판명된 상태지만, 그죠? 사실과 불사실로 판명된 상태가 아니라고요. 다툼의 여지가 있는 거야. 법률 표현으로. 판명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본인이 판명이 안 났어. 직권남용이었는지 아니었는지. 판명이 안 난 상태에서 본인은 당연히 직권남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직권남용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어찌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죄에 해당하는 범죄 구성이 됩니까? 불가능하죠. 나중에 판명 날 거 아니야. 판명되지 아니한 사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